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실전 모의고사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이번 4주 과정이고요. 이제 다음 달이죠. 시험이. 예, 차분하게 하세요. 차분하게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문제가 지금부터는 좀 반복하는 게 필요합니다. 우리 지금 진도 나가는 거는 나가는 대로 하고, 특히 강조하고 싶은 거 우리 이론서 있죠. 이론서 문제 꼭 반복하세요. 아시겠습니까? 그거 수준이 높아요. 그러니까 이론서 문제 특히 강조할게요. 그거 반드시 반복을 해주세요. 예. 그 다음에 뭐 나머지 문제도 반복을 좀 해주세요. 여러분들 지금부터 하는 거는 최소 2번. 아시겠죠? 그 다음에 더 할 수 있으면 더 좋고. 예. <clears throat> 이 실전 모의고사 문제는요, 이제 4주 과정이고 총 10회로 이제 구성이 돼 있어요. 20문제 10회고요. 처음부터 지금 오늘 하는 건 그렇게 어렵지가 않습니다. 문제가요. 예, 근데 갈수록 이제 조금 조금씩 어려워지고, 저 후반부에는 난이도 높은 문제를 갖다가 꽤 좀 실어놨어요. 그래서, 그렇게 알도록 하시고요. 이제 보통 이제 합격선이 보통 한 85점 그 정도 되잖아요. 그죠? 85점. 어렵게 나오면 85점. 쉽게 나오면 95점. 그 정도가 돼요. 예, 그걸 아시고, 그렇다고 해서 너무 조급해하지 마시고요. 차분하게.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특히 이론서 문제 반복하면 여러분들 좋은 성과 있을 겁니다. 아시겠죠? 예, 예, 됐고요. 이제 오늘부터 한번 나가보도록 합시다. 네, 1번부터 시작을 하도록 할게요. 다음 중에 이제 pH 3인 걸 한번 찾아보라고 그랬는데, 여러분들 pH가 수소이온 농도를 마이너스 로그로 치환한다. 그죠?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거기 지금 전부 다 0.001이야. 즉 얼마입니까? 전부 다 10의 마이너스 3승이죠. 그래서 10의 마이너스 3승인데 이놈을 갖다가 로그로 치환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돼 있어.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게 요게 이제 pH가 되겠죠. 그러면 뭐가 됩니까? 마이너스 3이, 로그는 지수가 정답이니까 마이너스 3이 정답인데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요거 이제 pH가 3이 되는 거죠. 이렇게 풀어지는 놈, 그죠? 이렇게 되는 경우를 찾아봐라. 그런 경우입니다. 그러니까 거기에서 전부 다 10의 마이너스 3승인 놈을 찾으면 되는 거야. 그죠? 근데 여러분들 지금 10의 마이너스 3승 황산이라고 합시다.
H2SO4 이와 같이 돼 있을 때 분명히 수소이온 농도를 마이너스 로그로 치환하는 거예요. 그죠? 근데 황산은 지금 뭡니까? 10의 마이너스 3승에서 수소이온이 2몰 있잖아요, 지금. 그죠? 그래서 얘는 수소이온 농도가 얼마입니까? 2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승이야. 요거는 pH 3이 나올 수가 없는 거죠. 그죠? 그 다음 여러분들 KOH 한번 보세요. KOH 역시 마찬가지 10의 마이너스 3승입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얘를 갖다가 마이너스 로그로 한번 치환 한번 해보세요. 그죠? 이렇게 마이너스 로그로 치환하면 분명히 지금 현재 3이 나오기는 나와요. 근데 문제가 지금 뭡니까? 얘는 OH니까, 즉 OH- 의 농도를 마이너스 로그로 치환한 거야. 그죠? 그래서 얘는 pH 3이 아니라 pOH가 3이 나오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것도 틀렸습니다. pOH가 3이 나와. 그래서 pH 더하기 pOH는 14가 나오니까 지금 2번은요, pH는 11이 나와야 되는 거죠. 그죠? 얘도 틀렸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 10의 마이너스 3승 아세트산이라고 합시다. 이렇게 돼 있어요. 문제는 얘는 뭡니까? 얘는요, 강산이 아니라 약산이야. 강산 같은 경우는요, 10의 마이너스 3승이면 100% 이온화가 돼서 수소이온 농도도 10의 마이너스 3승이 되는 거죠. 그죠? 근데 얘는 약산이기 때문에 10의 마이너스 3승 몰 농도가 있어봤자 수소이온 농도는 굉장히 소량이 나오는 거야. 됐죠? 그래서 여기서 아세트산에서는요, 수소이온 농도가 10의 마이너스 3승이 될 수가 없기 때문에 pH가 3이 나올 수가 없다는 얘기죠. 그죠? 얘도 틀렸습니다. 그 다음에 10의 마이너스 3승 브로민 같은 경우는요, 얘가 뭐가 되는 거죠? HBr, 강산이죠? 17쪽에 수소이온이 붙어 있어. 물론 HF는 약산이야. 그렇지만 HCl, HBr, HI 얘들은 전부 다 강산입니다. 강산이기 때문에 10의 마이너스 3승 HBr 같은 경우는요, 얘는요 수소이온 농도가 10의 마이너스 3승이 나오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0.001 몰 농도의 HBr, 브로민화 수소, 얘가 바로 pH 3이 나올 수가 있는 거죠. 됐나요? 그죠? 예, 그래서 1번의 정답은 4번이 나오는 겁니다. 네, 이런 거 잘 받을 필요.